오늘은 아, 목요일이네요. 오늘도 지금 삼색이 치즈는 저기서 먹고 있고요. 우리 지금 오늘 카우스가 여기 안 왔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약을 지금 여기에 카우스 거를 약을 지금 가지고 가거든요. 그리고 어, 아이들 장을 봐가면서 캔하고 주르고 들고 가고요. 삼색이하고 치즈하고는 캔하고 닭가슴살, 생선, 사료 골고루 줍고요. 그리고 우리 다롱이, 우리 다롱이 아롱이도, 다롱이 아롱이가 아니고 다롱이하고 자꾸 자꾸 제가 아롱이 생각이 나는 거 자꾸 아롱이라 그래요. 아롱이가, 아롱이 재롱이가 정말 예뻤는데 어, 생각은 많이 납니다. 아이들이 많이 어딘가 살아있다면 많이 컸을 것 같아요. 엄마 저 용감이 뱃속에서부터 밥을 먹었던 아이들이라 들어 문득문득 행여나 어, 독립을 해서 다른 곳에 아이들이 갔다면 여기 혹시나 그래도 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막연한 어, 어떨 때는 생각을 한 번씩 하거든요. 어, 어딘가에서 아마 잘 어, 있을 거라고 그렇게 어, 믿고 싶거든요. 어, 우리 용감이 하고, 용감아 어디로 다 갔지? 밥을 다 먹고 갔나? 용감아, 다롱아, 다롱아, 아유 밥을 다 먹었네요. 다 먹고 얘가 조금씩 여기다가 캔하고 이래 해주니까 잘 먹어요. 사료도 먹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고기밥 다 먹고 어디로 가버렸노? <laughs> 아이, 내려갔어. 어, 다롱아, 아, 다롱이 저기 있네요. 다롱아, 아유, 다롱이는 항상 저기가 저쪽이 좋은가 저기 있어 이래 먹고 나면 내려가요. 그리고 아, 제가 오니까 저 이 높은 나무를 이래 높죠. 저 위에서 제가 오는 저 어기에 오나 안 오나 저기서 보고 있어요. 세상에 엄청 높죠. 아이가 여기 올라가서 오면 저 위에서 저쪽을 쳐다보고 아, 밥을 주러 오시, 오시나 안 오시나 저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다롱이는. 다롱, 다롱아, 아유, 다롱이 많이 컸어요. 다롱, <laughs> 다롱아. 다롱이는 카우스 종인데도 참 이쁘게 커요. 얘가 눈도 엄-, 엄청 동, 동그랗고. 다롱아. 아, 배부르게 밥 먹고 편안하게 이래 아이가 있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보면 배만 부르면 그래도 좀 편안하게 있어요. 제가 저쪽으로 가서 또 아이들 챙겨줄 아이들 이래 챙겨주고, 용감이도 먹고 열로 어디로 어, 사람들이 오면 아이들이 조금 이래 경계를 해요. 그래서 사람들을 좀 피하거든요. 아이들이 사람을 조금 경계는 하기는 해야 되거든요. 카우스야, <laughs> 카우스야, 기다리다 못해 왔어. 자, 약을 이십 일이나 먹, 먹였다 지금. 그때 엉망인 거를 지금 턱이 다 진물 나는 게 떨어지 갖고 뼈만 남아가 다닌다니까 저래. 저래도 저쪽 턱이. 카우스야, 나 여기 와. 먹자. 그래, 이리 와. 가자 가자. 아유, 이 카우스 진짜 뼈만 남았어요. 그래도 아침 되면 약 먹으려고 이렇게 사료터를 찾아옵니다. 아휴, 그래서 또 빠르기는 엄청 빨라요. 저래 빼빼 말라도 몸이 <laughs> 가벼워서 그런가 아이가 엄청 막 가볍게 막 다녀요. 카우스야, 아줌마 너 주로 간, 갔더만은. 자, 나 이거 약 먹어. 아유, 이 세상에 이봐요. 아유, 뼈만 남아갖고. 카우스야, 아, 나 이거 약 먹어 일단. 자, 여기 와, 카우스. 여기 와서 약 먹어. 여기서 먹을래, 아나. 써봐라. 저리 또, 아나 여기서 약 먹어 그래. 약 먹어 이거. 자, 어서 내려와. 빨리 내려와. 약 먹어. 하, 저래 예민하니까 살도 찌-, 찌지도 안 하고. 빨리 약 먹어. 어서. 그래. 어서 내려와. 약 먹어 그래. 옳지. 저래. 아우, 제가 하우스만 보면 살아있는 게 신기해요. 근데 더 동작은 엄청 빨라요. 제 빨라요. 막 잡도 못해요. 조금만 옆에 가까이 가면 후닥 하고 도망가고.
약을 먹기 위해서 카우스가 이리로 오거든요. 약을 먹으니까 낫는 어떤 몸의 몸 변화가 어, 어, 조금 낫는가. 약을, 저 약은 꼭 먹고 가요. 신기하죠. 그래서 저래가 약은 또 깨끗이 먹어요. 저래도. 또 약을 그나마 이래 먹었기 때문에 아마 다행히 큰 고비를 넘긴 것 같아요, 아이가. 저쪽 턱이 한쪽이 완전 막 함몰되었는데 그런데 다 떨어져 나갔거든요. 그 진물이 질질 흐르고 이래 엄청 어, 아이가 그래도 신기해요. 자, 이제 이거 먹어. 자, 아나 이거 먹어. 약은 깨끗이 잘 먹어요. 자, 아나 카우스 이거 먹어. 자, 고기. 이또 엄청 카우스는 부드럽게 해줘요. 어서 먹어라. 카우스 내려와서 먹어. 빨리. 어서 내려와. 하, 저렇게 막 뼈만 남아도 아이가 얼마나 막 빠른지. 요 앞전에는 또 막 죽을 만 하니까 막 예민하지도 않고 먹더만은. 어서 먹어. 빨리. 저 봐요. 약만 또 탁 먹고 저러고 있죠. 약 먹고 이제 가려고 그래. 약 먹으러 온 거예요. 말하자면. 딱 약 먹고 이제. 그리고 먹어라. 저 봐요. 안 먹고. 고깃국은 안 먹고. 또, 저 봐요. 또 가잖아요. 약만 <laughs> 먹으러 오는 애예요. 약은, 약을, <laughs> 약은 막, 어쨌건 막, 저 봐요. 약, 약만 먹고 딱 가죠. 웃긴다니까요. 약만 먹고, 약은 또 깨끗이 다, 약, 약이 몸에 좋다는 건 아는가 봐요, 아이가. 약만 먹고 또 잽싸게 가잖아요. <laughs> 신기해요. 약을 먹기 위해서 오는 거예요, 여기는. 기다리다가 안 오면 약 먹으러 싹 약만 싹 먹고 그래 가요. 아우, 참. 아이들이 그래도 어, 사는 자기 나름대로 살아가는 이래 어, 강하게 살아가는 방식이 있어요. 약이 몸에 이래 아마 반응이 있는가. 약은 꼭 먹어요. 아이가 약을 먹으러 온다니까요. 카우스야, 어? 아휴, 그래도 응가도 하고 참. 그래도 이런 아이들은 응가도 아무데나 안 하거든요. 나중에 제가 덮어서 몸이 아프니까 제가 덮을 힘도 없어요. 제가 가자. 빼해도 <clears throat> 카우스가 엄청 빨라요. 빠르고 아이가. 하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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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미야. 카우스는 약을 먹고, 아, 그래도 저렇게 살아가는 거 보면 신기해. 정말 신기하죠. 아이가 뼈만 남았는데도. 까미야. 지금 까미하고 하늘이가. 어, 동생 와. 어, 저 그래 나니까 안 보인다. 이 카, 카오스는 지금 여기 밥 다 먹고 저쪽에까지 왔어. <laughs> 안 그래도 이 다른 아이들 이거 챙겨준다고 이, 이, 고깃밥하고 이 들고 이래 오거든. 아유, 어쨌건 다들 오늘도 지금 아이들요 모여들거든요. 그러니까 어, 제가 여기 아, 도, 아, 동생 이야기 좀 하고 오늘도 좋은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어, 항상 그래도 이래 다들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